이번 경기에서 나온 레인저스 간판 공격수의 뜻밖 행동은 김민재의 클래스를 알 수 있는 대목이었다. 역시나 괴물 수비수 김민재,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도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이 라운드 레인저스와 나폴리의 경기에서 김민재는 수비진 중 최고 평점을 받으며 현재 자신이 뜨거운 감자라는 것을 또 한 번 입증해냈습니다. 레인저스 원정은 지옥 원정이라고 불릴 만큼 어려운 경기인데도 불구하고 김민재는 넓은 커버 능력을 바탕으로 레인저스의 공격을 잘 막아냈고 특히 공중볼 경합에서 우위를 점하며 레인저스의 패스 길을 차단했습니다. 물샐 틈 없이 막았다는 표현이 적절해 보였습니다. 김민재는 어느새 클린시트 삼 회를 기록했고 오늘 태클 일 회, 인터셉트 삼 회, 클리어 삼 회, 경합 성공 사 회 등의 엄청난 스탯을 기록하며 팀의 무실점을 이끌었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는 김민재에게 평점 칠 점 삼을 부여했고 수비수 최고 평점이었습니다. 뛰어난 스탯을 제외하더라도 김민재는 인상적인 장면을 많이 남겼는데요. 특히 이 경기에서 레인저스 스물 번 선수의 특이한 동작이 화제가 됐습니다. 이날 이 선수는 김민재와 경기 내내 맞붙었는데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김민재는 스물 번 모랄레스 선수를 그라운드에서 완전히 지워버렸습니다. 이 선수는 레인저스에서 오 년째 뛰고 있는 간판 공격수로서 팀 내 최고의 공격수일 뿐만 아니라 스코틀랜드 내 최고의 공격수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폼을 보여주는 선수로 유명합니다. 상당히 저돌적인 돌파와 침투 후 득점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뛰어나고 단단한 체구에서 나오는 강한 몸싸움과 빠른 주력, 그리고 높은 골 결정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력 말고도 다른 운동 능력도 좋은 편이라 돌파 시 버티는 힘이 상당해 볼을 매우 잘 지켜내는 것이 특징이죠. 즉 타고난 피지컬로 상대 센터백과 경합하는데 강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런 강점이 있는 선수가 경기 내내 김민재와 경합에서 한 번도 이기지 못했고 이는 팬들에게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모랄레스에게 패스가 가는 즉시 김민재가 달려와 커트해냈고 경합의 잔뼈가 굵은 선수를 계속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모랄레스는 김민재의 수비 때문에 뒤돌아서기는커녕 공을 잡는 것조차 불가능해 보였죠. 공을 받으려고 하면 어느 순간 달려와서 커트해버리고 몸을 비비면서 경합을 하려고 하면 피지컬에 그대로 눌려버리고 진짜 말 그대로 모랄레스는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김민재의 수비에 쌈싸먹히자 모랄레스 멘탈이 나갔는지 김민재와 경합하다 말고 잠시 동안 철푸덕 엎드려 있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장면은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됐고 팬들은 김민재에게 벽을 느낀 것 같은 행동이다. 경합하다 말고 저렇게 누워버리는 장면은 처음 본다. 김민재의 위압감이 대단한가 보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결국 레인저스의 간판 공격수는 아무런 활약도 하지 못하고 칠십 분에 쓸쓸하게 교체됐고 김민재가 얼마나 대단한 수비수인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김민재는 이날 간판 공격수를 지워버린 것뿐만이 아닌 역시나 모든 면에서 현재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세리에 A 최고의 수비수다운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특히 김민재의 패스는 정말 날카로웠습니다. 전진 패스, 횡패스, 롱패스, 적절한 반대 전환 모든 면에서 클래스를 보여줬고 커팅으로 흘러나온 볼을 어려운 상황에서 원터치로 앞에 있는 공격수에게 배달하는 모습은 압권이었습니다. 또한 전반 사십이 분 영 대 영의 팽팽한 상황에서 한 골을 막는 거나 다름없는 수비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김민재 특유의 예측력과 판단력이 돋보인 수비였고 만약 이 스루 패스가 흘러갔으면 나폴리는 큰 실점 위기를 맞이했을 것입니다. 현재 김민재는 이탈리아에서 뜨거운 감자입니다. 이탈리아 일각에서는 김민재가 몇 년 안에 세리에 A를 떠나 레알과 뮌헨 같은 팀으로 갈까봐 걱정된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현지 기자들은 김민재의 플레이를 직접 보고 하나같이 정말 놀랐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를 지켜본 이탈리아 현지 기자들 모두 엄지를 치켜세웠고 잘할 줄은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잘할 줄은 몰랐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탈리아 델로 스포르트는 김민재에 대해 놀라운 코멘트를 했는데요. 매체는 현재 김민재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민재는 나폴리 구단의 핵심 수비수로 인정을 받고 있다. 이제 나폴리가 김민재 보유팀이라는 자부심까지 느껴질 정도고 지금까지 보여준 김민재의 활약은 충격적이다. 이제 김민재가 챔피언스리그에서 검증을 받는 것이 아닌 챔피언스리그 팀들이 김민재를 상대로 검증을 받아야 할 것이다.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민재 선수. 정말 기대될 수밖에 없는 이유인데요. 과연 이번 경기 현지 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살펴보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나폴리 팬이라서가 아니라 김민재는 이번 시즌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이다. 김민재는 반다이크, 우파메카노, 리디거 옆에서도 자신의 존재를 드러낼 수 있는 선수다. 이런 선수가 나폴리에 있어 행복하다. 김민재를 만난 공격수가 교체될 때 나가면서 보인 표정을 좀 봐라. 미련이 없어 보이는 황망한 표정이다. 이것이 김민재의 위험이 아닐까. 압박이 들어와도 당황하지 않고 볼을 처리하는 김민재의 모습은 정말 사랑스럽다. 보통의 수비수들은 위험 지역에서 실수를 하면 실점 위기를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성급하게 공을 처리해버리는데 김민재는 끝까지 침착함을 잃지 않고 전방의 공격수에게 연결한다. 이런 수비수는 현대 축구에서 엄청난 대우를 받는다. 김민재에 대한 유일한 걱정은 그가 나폴리에 짧게 머물지 않을까 하는 것이다. 김민재가 오고 나서 공격 전환 속도가 빨라진 것처럼 느껴진다. 김민재 한 명이 팀에 가져온 효과는 엄청나다. 그는 단순히 수비만 잘하는 것이 아니다. 김민재 같은 선수가 왜 지금에서야 빅리그에 왔는지 이해가 안 된다. 물론 지금도 젊은 나이기는 하지만 진작에 빅리그에 도달했어야 할 선수이다.